여기는 동행하는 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친구들 다 함께 통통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통통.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 다 함께 뛰어라 통통통통통통통. 함께 찬양해 으쓱으쓱. 함께 찬양해 흔들흔들. 하나님께
축복하는 노래로 오늘 예배를 열게요. 다 같이 축복합니다. 찬양할게요. 먼저 우리 가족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또 친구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리 선생님, 목사님 모두 모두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힘차게 함께 가족들과 박수를 쳐보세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옆에 있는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부활절을 맞아서 더욱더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네, 우리는 모두 모두 축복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드셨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축복을 받은 우리들은 모두 모두 예쁘고 선한 주님의 어린이입니다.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난
나는야 주의 어린이.
네, 우리는 모두 다 사랑스러운 주님의 어린이에요. 오늘 마지막 주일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예쁜 찬양하면서 함께 예배해요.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Boys and girls, 우린 어린이. 하나님 나라의 우린 어린이. 우리 비록 어릴지라도 Boys and girls, 우린 어린이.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Boys and girls, 우린 어린이. Boys and girls, 우린 어린이.
네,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왕자님, 공주님들, 이제 모두 마음을 모으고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할게요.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쉬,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의 소망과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생명의 삶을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었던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중에서도 우리의 가정들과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김관희 목사님께서 늘 건강하고 주의 말씀을 전하실 때 은혜 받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주일에 만나고 이틀 전 성탄절에 만나고 오늘 또 만났어요. 자주 만나니까 점점 더 반가워지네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언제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는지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은 많이 많이 자랐겠지요? 우리는 이틀 전에 성탄절을 보냈어요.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겸손한 모습으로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것을 알았어요. 말구유에서 겸손하게 태어나신 예수님은 어떻게 자라나셨을까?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자라나셨는지 함께 보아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이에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 입, 쫑긋쫑긋 귀. 우리는 지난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마구간에 아기로 태어나셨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어떻게 자라셨을까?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 쑥 자라나셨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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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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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말씀 속으로.
예수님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은 지혜가 쑥쑥 자라나셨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재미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은 지혜가 쑥쑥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라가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예수님은 언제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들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던 예수님은 믿음이 쑥쑥 자라나셨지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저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엄마 아빠와 할머니 할아버지와 우리 가족들과 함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들은 예수님처럼 믿음이 쑥쑥 자라가요. 우리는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라가요. 아빠가 말씀하시면 네, 네, 아빠, 네, 네, 아빠. 엄마가 말씀하시면 네, 네, 엄마, 네, 네, 엄마. 예수님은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아빠의 일도 잘 도와드렸어요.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셨어요. 엄마가 말씀하시면 네, 네, 엄마, 네, 네, 엄마. 아빠가 말씀하시면 네, 네, 아빠, 네, 네, 아빠. 우리도 엄마를 도와서 하나, 둘, 하나, 둘 열심히 엄마를 도와드려요. 아빠를 도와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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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빠를 잘 도와드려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해요. 우리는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라가요. 참 씩씩하게 잘 자랐구나. 믿음의 아이로 잘 자랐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셨어요. 너는 참 사랑스러워. 너는 정말 소중한 아이란다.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우리는 부모님과 할머니, 할아버지와 선생님과 어른들에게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는 사랑받는 아이로 쑥쑥 자라났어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올 한 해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엄마 아빠의 사랑 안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언니 오빠 모든 친척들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의 몸이 자라고 키가 자란 것처럼 지혜도 믿음도 쑥쑥 자라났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지혜 쑥쑥, 믿음 쑥쑥, 사랑 쑥쑥 자라갔답니다.
영유아 유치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탄절 잘 보냈나요? 자, 오늘은 십이월의 마지막 주예요. 오늘도 십이월의 말씀 같이 열심히 외워봅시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십이월의 마지막 주도 십이월의 말씀 외우면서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주가 그리스도로 주시리라. 누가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내년에도 올해보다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암송하면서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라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이잖아요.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일 년이 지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나이를 한 살씩 더 먹고 언니, 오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아부 친구들은 유치부가 되고 유치부 친구들은 이제 아동부 언니가 되는 거예요. 영아부 네 살 친구들은 유치부 언니 오빠로, 유치부 일곱 살 친구들은 아동부 언니 오빠가 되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이 언니 오빠가 되어서 유치부가 되고 아동부가 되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영아부 유치부를 수료하고 언니 오빠가 되는 친구들에게 축하의 박수 한번 쳐줄까요? 언니 오빠가 되는 것을 축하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이제 일주일 후면 나이가 한 살 더 먹고 언니 오빠가 돼요. 올해 그랬던 것처럼 내년에도 하나님 사랑 듬뿍 받고 엄마 아빠의 사랑 듬뿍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랑받고 예수님처럼 지혜로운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튼튼한 사람으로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는 모두가 힘든 날들이었습니다. 코로나라는 전염병과 모든 어려운 일들이 있어서 우리 친구들 마음대로 활동하지 못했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이만큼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신 하나님, 내년에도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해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 닮은 믿음의 아이로, 사랑의 아이로, 지혜로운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